예수님의 탄생 이야기에는 탄생 전후로 많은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였던 세례 요한, 또 제사장 사가랴와 사모님 엘리사벳, 시므온, 선지자 안나, 동방의 박사들, 또 들의 양을 치던 목자들, 또 헤롯 왕까지 많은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이들은 모두 예수님 탄생의 어떤 역사적인 배경을 이루기도 하고 신앙적인 그러한 배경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배경을 가로질러서 곧장 안으로 들어가면 두 사람이 보입니다. 바로 요셉과 마리아, 이 두 사람이죠. 예수님은 요셉과 마리아의 가정에 탄생하셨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를 전해주는 책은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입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서는 요셉보다는 마리아에게 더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마태복음에서는 주님의 사자가 요셉에게 꿈에 나타나서 되어질 놀라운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하지만 이 누가복음에서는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예수님의 탄생에 관해서 예고합니다. 바로 오늘 말씀이 천사가 마리아에게 전해준 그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때는 여섯째 달이었다 이렇게 시작이 되죠. 여섯째 달, 무슨 뜻일까요? 이것은 바로 엘리사벳 사모님이 임신한 지 6개월 되었다는 뜻입니다. 엘리사벳 사모님은 마리아의 멘토이기도 하였고 또 친척이기도 하였습니다. 이때 엘리사벳이 임신한 아기는 다름 아닌 세례 요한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 가브리엘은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의 마리아에게로 갑니다. 이때 마리아는 요셉이라는 멋진 청년과 약혼한 상태였습니다. 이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결혼하기 한 1년 전쯤에 약혼하고요, 그리고 결혼을 하게 되는데, 약혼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 부부로 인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남편이라고도 불리고 또 아내로도 불렸습니다. 당시 나사렛이란 동네는 아주 작은 동네로 반경 2km 이내에 대략 한 300명에서 500명 정도 인구가 있었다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마리아에게 나타난 가브리엘이 이렇게 말합니다. 기뻐하여라, 은혜를 입은 자야, 주님께서 그대와 함께 하신다.
마리아는 천사의 말을 듣고 깜짝 놀라 당황하였습니다. 천사를 만난 것도 당황스러운 일인데 천사의 말이 더 당황스럽고 궁금하였습니다. 그래서 속으로 생각하죠. 도대체 이 인사말의 뜻이 무엇일까? 천사는 마리아의 이러한 모습을 금방 알아차렸습니다. 그리고 마리아에게 부드럽게 이야기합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마리아야. 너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보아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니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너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자, 이것까지는 정말 좋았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것처럼 복되고 기쁜 일은 없죠. 그런데 그 다음 이야기가 충격입니다. 네가 임신하여 아기를 낳을 것이다. 이 아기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요즘 말로 마리아는 이 말을 듣는 순간 망했다 였습니다. 어쩌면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지? 라고 물었을지도 모릅니다. 자신이 임신하여 아기를 낳을 것이라고 하는 이 천사의 알려줌, 이것을 보통 좀 어려운 말로 수태고지라고 합니다. 천사가 네가 아기를 낳을 것이라고 일러준 것이죠. 마리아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는 지금 약혼녀일 뿐입니다. 아직 결혼하지도 않았고요. 요셉하고 같이 살지도 않고요. 혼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기를 낳을 일이 전혀 없는 마리아가 아기를 가질 것이라고 하니 말이죠. 그래서 마리아는 물어봅니다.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저는 아직 결혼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기를 가질 일도 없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임신한다니 어떻게 된 것이죠? 물론 천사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이미 일러줬지만 마리아는 천사의 말을 들으면서 아마 이해가 되지 않았을 겁니다. 감당할 수 없었을 겁니다. 몹시 혼란스러웠을 것 같습니다. 천사는 마리아의 물음에 이렇게 답해 줍니다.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고 더없이 높은 분의 능력이 너를 감싸줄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날 아기는 거룩한 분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보아라, 너의 친척 엘리사벳도 늙어서 임신하였다. 임신하지 못하는 여자라 불리던 그가 임신한 지 벌써 6달이 되었다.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자, 천사의 이 말은 이런 뜻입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성령께서 너에게 이루실 것이다. 그러니 이 일은 사람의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다. 네가 임신하여 낳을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이가 늙도록 아기가 없었던 엘리사벳, 너 잘 알잖아. 그 사모님이 지금 아기를 가졌고 벌써 6개월이나 되었다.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이미 천사는 마리아에게 아기의 이름까지 알려줬어요. 예수라 하여라. 예수는 이 당시 아주 아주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름이죠. 구약의 여호수아가 바로 예수입니다. 예슈아이죠. 그뿐 아니라 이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이다. 또 다윗의 왕위를 물려받을 뿐이다. 왕이 되셔서 다스리시고 그분의 나라는 무궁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다윗의 왕위라고 하는 것은 메시아의 자리, 메시아의 왕좌를 의미합니다. 그러니 하나님 나라의 역사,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왕권, 메시아의 통치가 이 아기에서 시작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 하나님의 엄청난 계획이 지금 마리아에게 공개되었습니다. 마리아는 그가 하나님의 은혜로 아기를 갖는다는 것 아마 이해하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자신이 낳을 이 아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 더 이해할 수도 없었을 겁니다. 이제 기껏해야 15살, 어쩌면 13살, 어쩌면 17살이었을 마리아가 감당하기엔 너무도 큰 일이었습니다. 마리아는 천사에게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37절과 38절 사이에는 엄청난 마리아의 고민과 갈등과 생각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성경을 읽다가 이러한 곳에서는 잠시 멈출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성경에는 기록되지 않았지만 37절과 38절 사이, 보통 이거를 행간이라고 해요. 행간을 읽어야죠. 그래서 저도 행간을 읽어봤습니다. 먼저 저는 하나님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인류의 구원, 메시아의 오심, 하나님 나라의 건설, 하나님의 왕권의 성취를 위해서 외딴 시골의 연약한 소녀에게 이 모든 것을 전적으로 의존하고 계셨습니다.
만약 마리아가 저는 그렇게 못해요 <laughs> 라고 거절한다고 하면 하나님의 계획은 시작부터 어그러지는 셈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모험하셨어요. 마리아에게 이 엄청난 일을 맡긴 셈입니다. 만약에 마리아가 거절하면, 아니요, 하나님은 그 대안도 생각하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 하늘보다 높으신 그 위엄과 권위와 권세와 능력을 가지신 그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다 내려놓으시고 어린 소녀의 마음에 모든 것을 의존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가만 생각해 보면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방식이었습니다. 높고 크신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그 영광의 보좌를 버리시고 인간의 몸으로 오시는 것 그 자체가 완전히 자기를 비우시고 낮추신 것이 아닌가요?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참 사랑이 아니었나요? 바로 이 위대한 하나님의 사랑이 성탄으로 이루어질 일이야말로 하나님의 이러한 방식이 가장 어울릴 것 같습니다. 우리는 성탄절에 하나님이 가장 여린 소녀를 통하여 가장 연약한 아기로 가장 천박한 말구유에 오셨음을 생각하면, 그리고 이분이 우리의 주님이시고 이분이 우리의 왕이심을 생각하면 우리는 얼마나 감동하고 감사해야 할지 모릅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택하신 방법, 하나님의 모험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이 모험은 성공했습니다. 마침내 마리아가 입을 열어서 이렇게 대답했기 때문입니다. 이 몸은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순간 마리아의 몸에는 거룩한 생명이 잉태되었습니다. 가브리엘 천사의 말대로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셔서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생명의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거룩한 생명의 메시아로 잉태되었습니다. 말씀대로 저에게 이루어지이다. 마리아의 헌신과 결단과 순종이 이 한마디에 다 담겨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구세주 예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며 우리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의 시간은 우리 모두에게 이 한마디의 고백과 결단이 필요한 시간입니다. 말씀대로 저에게 이루어지이다.
마리아가 이 한마디 대림절의 가장 위대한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아마도 가브리엘이 전해준 그 말을 곰곰이 생각하며 신뢰를 하였기 때문일 것입니다. 성령님이 너에게 임하시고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느니라. 마리아는 그저 순수한 처녀가 아니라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는 천사의 말을 들었을 때 이런 인사가 어찌민가 하고 궁금하게 여겼어요. 그래서 단지 궁금하게 여긴 게 아니라 이것을 마음에 꽉 품었다는 뜻이에요. 성경을 보면 마리아는 언제나 생각하는 사람으로 나타납니다. 요 다음 장에 넘어가면 예수님이 12살 때 가족과 함께 예루살렘에 왔다가 그만 예수님을 가족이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서 3일 동안이나 헤매었습니다. 그러다 결국 다시 예루살렘에 와서 예수님을 딱 만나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은 성전에서 율법 학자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계셨죠. 그때 아마도 부모들은 얘야, 네가 어쩌자고 이러고 있느냐 막 그랬을지 몰라. 그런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습니까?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할 줄 알지 못하셨습니까? 자, 이때 어머니 이 마리아는 이 모든 것을 마음에 간직하였다. 이 모든 것을 마음에 간직하였다. 이것이 마리아의 아주 중요한 모습이에요. 마리아는 갈등과 혼돈 속에서 깊이 생각하고 고민하고 그리고 품고 나서 결심을 하였을 것입니다. 아마도 이 37절과 38절 사이에서 마리아는 고민하면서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지금 천사가 나에게 전해준 이 엄청난 말들, 가만 생각해보니 이 일은 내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구나. 이건 내 계획에 없는 거였어. 그런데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구나. 나는 이해가 되지 않아. 감당할 수도 없어. 하지만 하나님이 이 일을 이루실 것이구나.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만약 이것이 내 일이라면 내 힘으로 해야 하고 내 지혜로 내 나이, 내가 할 수 있는 것 다 동원해도 결국 나는 이건 할 수 없을 거야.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일이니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거구나. 그러니 내가 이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을 따라 주님의 뜻을 받아들이자. 말씀대로 저에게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마리아는 생명의 그리스도를 잉태하였습니다. 생명의 그리스도를 품었습니다. 임마누엘의 기적, 성탄의 역사는 마리아의 순종을 통하여 이루어졌습니다. 마리아에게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가 중요했습니다. 마리아에게는 하나님의 그 계획이 더 중요했습니다. 자신이 임신함으로 말미암아 일어날 수 있는 어떤 난처한 일, 어떤 힘든 상황, 자신이 받게 될 불이익, 약혼자 요셉이 자신에게 어떻게 할지 이 모든 것 다 하나님의 뜻 아래에 내려놨습니다. 이것이 성탄절의 순종, 대림절의 진정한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내 것으로 사사롭게 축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자신의 사적인 것으로 만드는 데 선수입니다. 거꾸로 또 내 일을 하나님의 일로 둔갑시키는 데도 선수입니다. 온갖 것에 하나님의 이름을 내밀며 주님의 일이라고 하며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우리 아닙니까? 그러나 진정한 순종은 자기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입니다. 순종은 자기의 이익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것입니다. 순종은 자신의 판단을 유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순종은 자신의 기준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하나님의 뜻이라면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도 내려놓고 드리는 것입니다. 순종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온전히 모시는 것이죠. 이것이 참된 대림절, 참된 성탄입니다. 우리는 성탄절에 지나치게 예수님을 아기로 묘사하고 노래합니다. 그래서 마치 아기인 예수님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처럼 만들어버리죠. 아닙니다. 예수님은 아기가 아니라 성령의 주이십니다. 사랑의 왕, 평화의 왕, 겸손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진정한 성탄절은 평화의 왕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아기가 아닌 왕으로 내 삶의 왕좌에 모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탄절의 순종, 참된 성탄입니다. 이번 성탄절에 우린 이러한 순종을 할 수 있을까요? 이번 성탄절에 우리는 진정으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실 수 있을까요? 그리고 주님의 말씀과 뜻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을까요? 모든 일에 겸손하게 주님의 뜻을 구하며 가장 낮고 천한 모습으로 오신 그 하나님의 참사랑을 본받으며 스스로 겸비하여 낮은 곳으로 내려갈 수 있을까요? 그래서 추운 사람의 손을 잡아주고 힘든 누군가를 도울 수 있지 않을까요?
사랑을 나누고 전해줄 누군가를 의도적으로라도 찾아야 하지 않을까요? 한 가정에서 누군가 한 사람, 한 가정을 실제로 섬기고 도와줄 수 있는 이 한 주간 성탄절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성탄절은 예수님을 자신의 마음의 주님으로 온전히 받아들이고 삶으로 순종하는 성탄절이 되기 바랍니다. 마리아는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을 드렸습니다. 자신의 전부를 드렸습니다. 무엇을 드렸죠? 자기의 아기 집 자궁을 하나님께 내어드렸습니다. 그렇게 순종하였습니다. 그렇게 인류를 위해 섬겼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드려 하나님께 순종하며 이웃을 섬기고 사랑할 수 있을까요? 기도하겠습니다.